신군부는 광주는 공산주의자들의 사주하에 무법천지로 변하였으며 폭도들이 난무하고 있다고 허위선전을 하였다. 결국 수많은 광주 시민들이 폭도로 내몰렸고 십 일 만인 오월 이십칠일 공수부대에게 도청이 진압당하였다.
논리학의 기본적인 원칙을 따져보는 것으로도 논리적 사고를 키울 수 있습니다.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꼼꼼하게 따져보면 답이 보입니다. 이번 회 키워드는 논리학 원리 기시입니다.
올해 안에 핵전쟁이 일어나는 것을 다음과 같이 증명할 수 있다. P, P가 참이라면 올해 안에 핵전쟁이 일어난다. 문장 P의 문장 속의 P는 안에 문장 자신을 가리키고 있다. 초반, P가 참이라고 가정하자. 그러면 P는 참이다가 옳고 P의 내용 P가 참이라면 올해 안에 핵전쟁이 일어난다도 올바르게 된다. 그러면 A가 올바르고 A라면 B가 올바른 경우는 B는 반드시 올바르다고 하는 논리학의 기본 법칙에 의해 올해 안에 핵전쟁이 일어난다는 올바르다. 중반, 그런데 P가 참이라고 가정하면 올해 안에 핵전쟁이 일어난다는 참이 된다. 라는 초반에 확인했던 것은 원래 P가 말하고 있던 내용 그 자체이다. P가 참이라면 P가 참이라고 가정하면 올해 안에 핵전쟁이 일어난다. 는 참이다 라고, 즉 P가 말하고 있는 것은 실제 성립된다. 즉 P는 정말로 참이었던 것을 알 수 있다. 종반, P는 참이다 라고 하는 것은 지금 단순한 가정은 아니고 사실인 것을 알 수 있었다. P가 참이라면 올해 안에 핵전쟁이 일어난다는 실제 올바른 것이다. 그런데 이 문장의 전반에 P가 참이다가 올바른 것은 지금 나타났던 대로이다. 그러면 A가 올바르고 A라면 B가 올바른 경우는 B는 반드시 올바르다고 하는 법칙을 다시 적용해 올해 안에 핵전쟁이 일어난다는 정말로 올바른 것임을 알 수 있다. 결론, 올해 안에 반드시 핵전쟁이 일어난 것은 증명할 수 있었다. 이 증명의 안목은 P를 진이라고 가정했다면 올해 안에 핵전쟁이 일어난다가 참이 아니면 안 된다 라고 하는 것이 초반에 실제로 표시되어 있다고 하는 것이다. 안의 전체는 가정은 아니고 사실이었다. 의심의 여지가 없는 사실에 가정이 짜 넣어지고 있을 뿐이다. 그런데 P를 보면 P가 참이라면 올해 안에 핵전쟁이 일어난다라고 사실 그대로를 말한다. 즉 P는 올바르기 때문에 논리법칙에 의해 이라면의 후도 성립된다. 올해 안에 핵전쟁이 일어난다라는 것이다.
물론 이 증명이 올바르면 어떤 일이라도 증명 가능하게 된다. 그럼 이 증명의 문제점은 어디일까?
P라고 하는 문장의 내용이 P가 참이라면 올해 안에 핵전쟁이 일어난다라고 하는 곳에 원래의 문제점이 있습니다. 자기 언급을 안이하게 인정하면 변변치 못한 것이 돼버립니다. 그러나 자기 언급이니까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은 대답이 되지 않습니다. 무해인 자기 언급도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다음과 같은 대답을 생각해낼 수도 있습니다. 이 증명은 P를 참으로 가정한 결과를 조사한 것으로 P가 가짜인 경우를 시험하지 않은 것은 아닐까? 라고 하는 대답입니다. 그럼 해봅시다. P를 가짜라고 가정합니다. P의 부정이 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P가 참이라면 올해 안에 핵전쟁이 일어난다는 바꾸어 말하면 P가 참인데 올해 안에 핵전쟁이 일어나지 않는다라는 것은 있을 수 없다이니까 그것의 부정은 P가 참인데 올해 안에 핵전쟁이 일어나지 않는다. 즉 P가 참 또한 올해 안에 핵전쟁이 일어나지 않는다입니다. P가 가짜라고 하는 가정에 의해 위의 문장이 참이지만 전반 P는 참이라고 하는 것이 가짜이기 때문에 그 후에 또한 뭐뭐뭇이 붙은 문장 전체는 더욱더 가짜입니다. 즉 P의 부정은 가짜입니다. 이것은 모순입니다. 즉 P는 가짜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초반에 보았던 대로 역시 P는 참으로밖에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럼 진정한 해결은 어떤 것일까요? 철학자들 사이에서도 의견은 일치하고 있지 않지만 아마 다음과 같은 선 정도가 타당할 것입니다. P를 참이라고 가정했다면 올해 안에 핵전쟁이 일어난다가 참이 아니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 초반에 분명히 표시는 되어 있지만 그것은 P가 말하고 있는 것, P가 참이라면 올해 안에 핵전쟁이 일어난다와 다릅니다. 제일의 이라면은 증명을 행하는 우리의 행위의 레벨로 말해지고 있습니다. 제이의 이라면은 증명 행위와는 관계없이 명제 P의 진위와 핵전쟁의 발발과의 사이의 논리관계를 말하고 있습니다. 우연히 같은 이라면이라고 하는 말로 표현되고 있지만 완전히 레벨이 다릅니다. 따라서 초반이 성립한다고 중반이 성립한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P가 참인 것은 확립되지 않고 결론은 나오지 않습니다.